지금 이 순간 부처님의 자비로운 기운이 당신의 삶에 조용히 스며들고 있습니다. 당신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 부처님은 알고 계십니다. 포기하지 않고 참고 견뎌온 시간들, 남몰래 삼켰던 한숨과 눈물들, 그 모든 인연과 공덕이 이제 복이 되어 돌아오고 있습니다. 복은 마음에서 비롯되고 재물은 바른 길에서 모인다. 부처님의 가르침은 현실 속에서도 우리에게 분명한 길을 알려줍니다. 불안해하지 마세요. 당신이 정직하게 살아온 그 길이 이제 재물의 문을 엽니다. 아침마다 눈을 뜨기 힘들 정도로 지쳤을 때도, 돈 걱정에 밤잠을 설쳤을 때도 당신은 그래도 묵묵히 살아왔습니다. 이제 그 마음 위에 부처님의 복덕이 쌓이고 있습니다. 욕심이 아닌 지혜로 재물을 구하라. 그 재물은 결코 떠나지 않는다. 부처님께 기도드리는 이 시간, 허황된 탐욕이 아닌 가족을 지키고 삶을 지탱하기 위한 절실한 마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이 진심은 공허하지 않습니다. 진심으로 바라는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습니다. 지금 당신의 삶에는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문득 들어온 좋은 기회, 뜻밖의 수입, 마음 맞는 사람과의 인연, 이 모든 것이 부처님의 인도로 열리는 재물의 통로입니다. 당신은 이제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 부는 탐욕이 아닌 지혜롭고 따뜻한 손으로 세상을 돕는 진정한 부자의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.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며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해 봅니다. 나는 복을 지었고 이제 그 복이 재물로 열매 맺는다. 부처님의 기운이 나를 돕고 있다. 이제 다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. 당신의 삶에 늘 부처님의 가호가 함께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